홍매화 이야기. 먼 옛날 옛적 매화꽃을 몹시 좋아하는 임금님이 살았어요. 매화나무 가지에 꾀꼬리가 앉아 노래를 부르는구나. 저 낭낭한 울음소리 참 듣기 좋구나. 매화꽃은 봄 소식을 알려주는 귀한 꽃이야. 임금님은 흰 매화꽃을 볼 때마다 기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임금님은 이 세상 어떤 꽃보다 흰 매화꽃을 좋아했어요. 그러나 임금에겐 매화꽃보다 더 사랑하고 아끼는 게 있었지요. 그건 바로 다섯 살 난 귀여운 공주였어요. 어느 이른 봄날 공주는 매화나무 옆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때 꾀꼬리 한 마리가 날아와 깨꼴 깨꼴 노래를 불렀어요. 어린 공주는 꾀꼬리 노래소리에 온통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어요. 저 꾀꼬리 갖고 싶어. 이렇게 생각한 공주는 꾀꼬리를 잡으려고 매화나무 쪽으로 뒤뚱뒤뚱 다가갔어요. 그 모습이 몹시 위태로워 보였어요. 잠시 뒤 엄마야! 하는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그와 동시에 공주는 땅바닥에 나동그라졌어요. 시중드는 하녀가 옆에 있었지만 어떻게 해볼 겨를이 없었어요. 하녀가 헐레벌떡 뛰어가 공주를 안아 일으켰어요. 에구머니 세상에. 하마터면 하녀는 까무러칠 뻔했어요. 공주가 매화나무 가지에 한쪽 눈을 찔려 철철 피를 흘리고 있었던 거예요. 하녀는 급히 의원에게 달려갔어요. 그러나 상처가 어찌나 깊던지 공주는 한쪽 눈을 잃고 말았어요. 애꾸가 된 공주의 모습은 몹시 보기 흉했어요. 임금님은 애꾸는 공주를 볼 때마다 가슴속에서 뜨거운 불덩이가 치밀어 올랐어요. 임금님은 왕궁 뒤뜰에 피어난 흰 매화꽃이 꼴도 보기 싫어졌어요. 매화꽃을 볼 때면 마치 원수를 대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어느 날 매화꽃을 바라보던 임금님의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변했어요. 여봐라! 저 매화나무를 당장 베어버려라! 그러고도 속이 풀리지를 않자 매화꽃을 보면 치가 떨리는구나. 지금 당장 방방곡곡에 있는 매화나무를 몽땅 베어 없애도록 하라. 만약 단 한 그루라도 매화나무를 키우는 백성이 있으면 엄한 벌을 내리리라 하고 일렀어요. 그리하여 임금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다른 꽃들의 부러움을 사던 매화꽃은 한순간에 자취를 감추게 되었어요.
일부러 공주 눈을 찌른 게 아니었건만 매화꽃의 운명은 확 달라졌어요. 이때 평양성 안에 인자한 선비 한 분이 살고 있었어요. 선비의 집에는 매화나무 한 그루가 죽지 않고 남아 있었어요. 선비의 딸 이화가 흰 매화꽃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였어요. 선비는 늘 걱정이 되었어요. 임금님의 명령을 어기고 계속 매화나무를 키울 수는 없었거든요. 그 소식이 임금님 귀에 들어가는 날이면 목숨을 잃을 게 뻔하니까요. 하루는 선비가 딸을 불러놓고 조심스레 말을 꺼냈어요. 이화야, 아무래도 안 되겠다. 저 매화나무를 베어버리도록 하자. 아, 아버님! 이화의 눈망울에 이슬이 맺혔어요. 나라님의 명령을 어기면 풀벌레도 살아남지 못한다는 걸 알지 않느냐. 우리 집 뒤뜰에 매화나무가 있다는 걸 세상 사람들이 알아봐라. 식구들이 살아남을 것 같으냐. 그렇지만 매화꽃을 키우는 게 어찌 죄가 되나요? 그건 네 말이 옳구나. 하지만 백성이 임금님의 뜻을 어기면 안 되는 세상인 걸 어쩌겠느냐. 아버님, 저는 목숨을 잃게 되더라도 계속 매화나무를 키우고 싶어요. 아무리 임금님의 뜻이라지만 따르기 어려워요. 그리고 이 깊은 뒤뜰에 있는 매화꽃을 다른 사람이 어찌 알겠어요? 조금만 더 두고 보아요. 이화의 마음이 하도 간절하여 선비는 더 몰아붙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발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평양성 사람들은 물론 급기야 임금님의 귀에까지 소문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임금님은 노발대발했어요. 뭐야? 평양성에 사는 선비의 집에서 아직껏 흰 매화꽃을 키우고 있다고? 이런 괘씸한 놈을 보았나? 요봐라! 그러자 곁에 있던 신하가 대답했어요. 예, 상감마마. 지금 즉시 사람을 보내 평양성에 사는 선비와 그 식구들을 몽땅 잡아들여라. 어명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직접 보여주리라. 마마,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왕궁에서는 급히 군사들을 평양성에 사는 선비 집으로 보냈어요. 군사들은 말을 달려 선비의 집으로 들이닥쳤어요.
때는 매서운 바람이 휘몰아치는 추운 겨울이었죠. 매화나무에 한 꽃이 피기엔 아직 이른 때였어요. 군사들이 들이닥치자 선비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어요. 군사들이 뒷둘에 있는 매화나무를 가리키며 다그쳤어요. 아직껏 매화나무를 기르는 집이 있다니 상감마마의 노여움이 하늘을 찌를 듯한데 이럴 수가 있나? 선비 곁에 있던 이화는 몹시 당황하였어요. 자기 고집 때문에 식구들이 피해를 입을 걸 생각하니 가슴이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 때마침 석양빛을 받은 매화나무는 붉게 물들고 있었어요. 말없이 매화나무를 쳐다보던 이화가 이윽고 입을 열었어요. 이 매화나무는 소녀가 키운 것입니다. 하지만 흰 매화꽃이 피는 나무가 아니라 붉은 매화가 피는 나무입니다. 임금님께서 흰 매화나무를 없애라 하셨지 붉은 꽃 피는 홍매화를 없애라고 하지 않은 걸로 아옵니다. 그래서 베어버리지 않은 것이에요. 그러자 군사대장이 두 눈을 부릅뜨며 우리나라에 홍매화가 핀다는 소리를 아직 들어보지 못했다. 어찌 거짓말을 하려 드느냐? 하고 으르딱딱 댔어요. 사실입니다. 만약 이 매화나무에서 붉은 꽃이 피지 않는다면 그때는 소녀의 목숨을 바치겠어요. 이화가 당차게 나오자 군사대장도 더 이상 다그칠 수가 없었어요. 꽃이 피는 이른 봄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지요. 좋다. 만약 이 매화나무에서 붉은 꽃이 피지 않는다면 온 식구들이 죽음을 피할 수 없으리라. 우리가 이곳에 머물며 꽃이 필 때를 기다렸다가 이 처녀의 말이 사실인지 직접 확인해 볼 것이다. 그리하여 불안한 나날이 하루하루 지나갔어요. 세월은 화살처럼 빨라서 어느덧 봄 기운이 매서운 북서풍을 몰아내기 시작했어요. 이윽고 매화나무에 점점이 꽃망울이 맺혔어요. 이화는 초조한 마음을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어, 내가 잘못하여 졸지에 온 식구가 죽음을 당하게 생겼어. 나 한 사람 죽는 것은 서럽지 않아. 하지만 죄 없는 부모님마저 죽음을 당한다면 장차 이 일을 어찌하면 좋아. 이화는 밤마다 매화나무를 부여잡고 피를 토하듯 울었어요. 그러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빌고 또 빌었어요.
매화나무야, 매화나무야, 제발 우리 식구들을 위해 흰 꽃을 피우지 말고 붉은 꽃을 피우려무나. 이화는 밤이 깊도록 매화나무에 매달려 떨어질 줄을 몰랐어요. 그렇지만 마음속의 걱정은 눈덩이처럼 커져만 갔지요. 생각하다 못해 이화는 자기 손가락 끝을 물어뜯어 피가 흐르게 했어요. 그러고는 그 피를 매화나무 꽃망울에 한 방울 두 방울 똑똑 떨구었어요. 밤이 되면 이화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화나무 앞으로 다가갔어요. 매화나무 꽃망울은 이화의 붉은 피를 머금으며 나날이 자라났지요. 그러나 이화는 미처 깨닫지 못했어요. 날마다 피를 흘려 자기 몸이 몰라보게 야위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마침내 매화나무가 꽃망울을 터뜨릴 때쯤 이화는 어린 나이에 세상을 등지고 말았어요. 그동안 너무 많은 피를 흘렸던 거예요. 이화가 죽고 사흘 뒤 매화나무는 활짝 꽃망울을 터뜨렸어요. 왕궁에서 나온 군사들은 그 꽃망울을 보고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붉은 매화꽃이 앙증맞게 피어난 것이었어요. 군사들이 앞다투어 탄성을 내질렀어요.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있단 말인가? 난 매화나무에 붉은 꽃이 피는 건 처음 봐. 처녀의 말이 거짓이 아니었군. 선비는 이화의 영혼이 흰 매화꽃을 붉게 만들었다는 걸 알았어요. 딸을 잃은 슬픔을 잠시 잊고 선비가 말했어요. 자, 보시오. 분명히 흰 매화꽃이 아니라 붉은 매화꽃이 피어나지 않았소. 내 딸이 말한 대로 홍매화가 피어났는데 여러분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소. 그 때문에 내 딸아이는 시름에 겨워 목숨을 잃고 말았던 거요. 그러면서 선비는 딸의 이름을 부르며 목 놓아 울었어요. 이화야, 이 붉은 매화꽃이 내 눈에도 보이느냐? 선비의 마음은 기쁨과 슬픔으로 얼룩졌어요. 이화의 말대로 붉은 매화꽃이 피어난 것은 기쁨이었고 이화가 너무 일찍 저 세상으로 떠난 것은 슬픔이었죠.
만약 임금님이 온 나라에 있는 흰 매화꽃을 베어버리라고 명령하지만 않았어도 내 딸 이화는 저 세상으로 떠나지 않았을 텐데. 군사들은 아무 소리도 못한 채 그만 돌아가고 말았어요. 이 일이 있은 뒤 우리나라 땅에는 붉은 매화꽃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화의 영혼을 달래주기라도 하려는 듯 홍매화는 몇 년 사이에 이 고을 저 고을로 활활 퍼져나갔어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붉은 매화꽃을 볼 수 있는 것은 저 옛날 매화꽃을 너무나 사랑한 선비의 딸 이화 덕분이라고 해요.